학교 관련된 사실 소관은 서울시 교육청이고 또 교육청도 이제 뭐 강동 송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권역별로도 나눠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항상 주민분들이 체감하시기에는 항상 부족하고 아쉽고, 예를 들어 저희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학교 용지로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학령 인구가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신혼부부 이제 임대아파트를 넣겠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거는 정책이기 때문에 시장이 하겠다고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다만 저희가 항상 아쉬움을 느끼는 건 뭐냐면, 저는 이제 아쉬움이라 표현하고 주민분들은 훨씬 더 강하게 얘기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이 미리 논의되지도 않았고요. 뭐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얘기하신 것처럼 원래 이 택지지구를 분양할 때에는 여기 학교 용지라고 해서 주변 분들이 그거 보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아, 내가 들어올 때 아이가 여기 학교 생기면 이제 그래도 아이가 한 3년 4년 지나면 내 애기는 여기 중학교 보낼 수 있겠지라고 하는 건데, 그 부지를 갑자기 지금까지 진행이 안 되다가 갑자기 이제 거기서 짓는다 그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걸 발표를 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행정이. 그러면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첫 번째로 의견 청취가 제대로 된 거냐, 절차적으로 문제는 없는 거냐, 그리고 앞으로 그럼 이 지역의 미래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 거냐, 그럼 여기 아이들이 지금도 과밀로 고생하고 있는데 학교를 더 빨리 질 생각을 하진 않고 어차피 학령 인구 부족하니까 학교 안 지어도 되라고 해버리면 지금 현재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 고통을 다 감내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분노하시는 거죠. 저도 보면 그런 부분들이 분노가 같이 돼요.
그러면 이런 민원들이 들어왔을 때 그 다음 단계에서 의원님께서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을 처리하실 때 어떤 방법을 통해서 처리를 하시나요?
지금은 민원이 이런, 예를 들어 방금 중학교 문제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 관계되어 있는 부서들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어쨌든 구의원이기 때문에 구청의 소관인 거고, 시청, 서울시 교육청은 사실 시의원의 영역이고요.
네.
또 이제 뭐 요건 도시계획을 바꿔야 되는 일이라 서울시청도 들어가야 되고, 또 이걸 하는 사업의 주체는 서울주택공사고, 그리고 요걸 총괄적으로 조정하는 것은 또 국토부예요.
그러네요.
이 관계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저희 지역의 진선미 국회의원님이신데 국회의원님께서 주관하셔서 예를 들어 뭐 서울시청, 뭐 교육청, 뭐 서울주택공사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의견을 듣고 조율하고 이런 과정을 실제로 저희가 대선 전에 했었거든요.
네.
요 방금 말한 중학교 문제 때문에 그것 때문에도 모여서 다 이야기를 나눴고 각자의 입장을 들어보고 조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는지 각자 또 검토해보고 저희가 또 다시 만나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이게 어디 하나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서요. 저가 구의원이기 때문에 구청에 아무리 얘기를 해봐도 구청도 결국은 시랑 교육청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그럴 때 저희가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이렇게 역할이 있는 거를 잘 활용하는 거죠. 같이 협업하는 거죠.
빠바밤. 강동구의회 의원 원창희입니다.